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30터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또 주의 이름으로 또 여러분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습니다. 지난 한 주간 첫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시작할 때 참 많이 떨렸습니다. 컨디션도 안 좋았고 모든 것이 안 좋았지만 하나님 은혜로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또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광과 모든 존귀와 찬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 주님 사랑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아멘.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친구가 되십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왜 내게 굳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맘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어째 강림하실지 곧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아멘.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록 나의 모습이, 오늘 나의 상황이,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없다 할지라도 오늘 주님은 우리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그 믿음을 붙잡고 이 시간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를 붙잡고 내가 나아갑니다. 주의 거룩한 능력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는 능력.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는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는 능력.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는 나의 소망, 그는 나의 생명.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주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 찬양 가운데 우리에게 역사하신 그 성령님을 다시 한 번 더 붙잡고 우리 믿음의 삶 행진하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서 제가 두려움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나눔을 함께 했는데요. 오늘 이 시간도 두 번째 시간 그 두려움 어떻게 우리가 하면 이겨낼 것인가 다시 한 번 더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수고 많으셨죠? 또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여러분 사셨습니까? 아니면 힘든 시간 또 보내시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 시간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사랑 안에서 오늘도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저와 상황이 다르고 겪는 어려움도 차이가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나의 힘이요 능력이심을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방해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온갖 거짓으로 하나님과 나를 분리하도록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를 방해하는 방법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두려움이 될 수도 있고 게으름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무관심이 될 수 있고 다양한 연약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를 사용할 수 없도록 방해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다시 한번 우리 생각해 보면 나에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것도 지난주에 이어서 디모데후서 1장 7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여러분을 대신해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성령님을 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두려움을 버리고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저는 아멘입니다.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디모데로 하여금 생각하도록 했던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역사하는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생각해 볼 때 지난주에 이어 오늘 8절 말씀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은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의 두려움을 버리게 하시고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나타낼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과 함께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을 더 깊이 우리는 생각해 볼 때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통해 역사하시며 그 능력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의 능력은 영이시기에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디모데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바울의 권면은 더 잘 이해가 됩니다. 에베소 교회에 주어진 책임을 감당하기에는 디모데는 어린 나이였고 마음이 여렸고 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통해 자신은 감옥에 갇혀 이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7절 말씀을 시작으로 오늘 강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할렐루야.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도 나 자신은 초라해 보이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 함께 선포합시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는 삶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초라한 존재가 아닙니다. 연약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라면 우리는 참으로 존귀한 자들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 이 시간 저는 여러분에게 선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소개할 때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1차, 2차 그 감옥 생활 속에서도 결코 자신을 초라한 존재로 만들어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뜻을 붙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밤낮으로 간구하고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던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잘것없는 존재이십니까? 아니면 저처럼 오늘 이 시간까지 숨어 지낸 분들이십니까? 진리가 아닌 것에 여러분 생각을 집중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울 사도가 누리고 있는 기쁨을 오늘 이 시간 누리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나의 가족 가운데 아니면 친구, 동료, 이웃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우리는 간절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이 오늘 우리의 사랑이 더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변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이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로 할까요? 바로 여러분 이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친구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분들에게 여러분, 예수님이 내게 주셨던 그 사랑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입술을 열어서 선포해야만 합니다. 오늘 그냥 그렇게 대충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유혹하는 사단의 세력들을 향해서 오늘 우리는 간절히 무릎 꿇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이시며 이 땅의 통치자이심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가 먼저 이 시간 회개합니다. 오 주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붙잡지 않으면 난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 주님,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를 주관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의 통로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작은 일에 무관심했던 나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을 붙잡고 사랑의 불꽃을 나타내도록 하시옵소서. 복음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는 결단해야만 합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반복적인 고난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쫓아 복음과 함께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디모데 자신이나 바울 자신이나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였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능력, 그 고난에 동참하여 견딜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도 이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을 주셨지만 더 놀라운 것은 우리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제가 하나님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저뿐만 아닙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여러분들, 하나님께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합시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손을 붙잡읍시다. 그 아버지께 우리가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성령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성령님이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17절에 마지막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되고, 오늘 우리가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되고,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유는 바로 사랑의 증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자가 되어야 됩니다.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옆에 계신 분들, 그리고 주변에 계신 분들, 또는 내가 복음을 증거돼야 되는 분들, 나는 능력이 없다고 고백하지만 오늘도 성령의 능력 붙잡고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것은 가능합니다. 나같이 못난 자도, 오늘 나같이 못난 자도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여러분의 환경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지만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능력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세상이 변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의 환경이 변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가정이 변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 찬양하실 때 오늘 다시 한 번 더 담대히 선포합시다. 선포합시다. 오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할 수 없지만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벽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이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이 시간 여러분, 우리 다시 한 번 더 내게 주셨던 그 은혜, 하나님 내게 주셨던 그 능력, 하나님 내가 다시 붙잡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시고요. 특별히 30터치 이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다시금 삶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행진해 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기름 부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는 손길 가운데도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채워주시고 인도해달라고 오늘 세 가지를 위해서 여러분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기도문으로 여러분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신 능력으로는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 내게 주신 능력으로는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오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를 축복의 통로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증거할 수 있는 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30터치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 오늘도 고통 가운데 있는 자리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찬양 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 주님 홀로 받으시옵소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하나님의 그 은혜 오늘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의 자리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을 사랑하고 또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